안녕하십니까, 스키타는 영업사원 남건우입니다. 오늘은 저의 본 캐릭터인 겨울 스키의 남건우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컨텐츠는 스키 비교 시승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릴 건데요. 우리가 자동차를 구매하기 전에는 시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겨울 스키 같은 경우는 구매하기 전에 이 스키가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떤 느낌이 있는지를 사실 시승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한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속되어 있는 몬타나 스포츠에서 준비된 비교 시승을 할 수 있는 여덟 대의 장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스키들을 제가 직접 소개를 해드리고 저 역시도 직접 비교 시승 체험을 해보면서 스키마다의 고유의 특성과 장단점을 한번 직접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에 앞서서 오늘 제가 소속되어 있는 몬타나 스포츠를 한번 소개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죠. 네, 몬타나 스포츠에 들어왔습니다. 몬타나 스포츠는 우리나라에서 최대 규모 대한민국 넘버원의 스키 프로샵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종류와 다양한 브랜드의 스키와 스키 용품들, 뭐 부츠, 의류, 액세서리 총망라로 모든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단언해 드릴 수 있고, 무엇보다 제가 이따 소개해 드리겠지만은 우리 몬타나 스포츠가 갖고 있는 또 한 가지의 장점은 어린이 주니어 제품이 또 특성화가 되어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요즘 주니어 스키의 수요도가 굉장히 극대화가 되고 있는 부분이 주니어 기술선수권 대회도 열리고 있고 주니어 레이싱 대회도 열리고 있죠. 그만큼 우리 이제 어린 친구들이 스키 시장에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이 앞으로 우리나라 스키의 미래에 굉장히 큰 장점이고 저변 확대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 자녀, 내 아이가 스키 장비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 몬타나 스포츠를 통해서 구매를 하실 경우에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전문 또 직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많은 장비에 대한 추천과 설계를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부분이 보시다시피 다양한 라인업의 스키 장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회전 스키가 주류로 있지만은 사실 대회전 스키들도 여러 종류가 준비가 되어 있고, 필요에 의하시면은 제품에 대해서 오더를 별도로도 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근무하고 계시는 매니저님이나 실장님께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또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스키 부츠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경기용 레이싱 부츠서부터 어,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all-terrain 부츠나 올라운드 부츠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또 사이즈도 여러 스펙에 따라서 남자, 여자 모든 분들이 자기 발에 최적화할 수 있는 세팅의 부츠를 고르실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쪽은 의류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당연히 신상품부터 좀 저렴한 가격에 이월 제품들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무엇보다 라인업 구축이 굉장히 다양화가 되어 있는 게 몬타나 스포츠의 장점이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입문자분들이 가볍게 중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 국산 제품들을 비롯한 다양한 이제 저가형 제품부터 또 하이엔드 격에 있는 최상위 브랜드에 있는 제품들까지 다양한 또 의류의 선택의 폭이 넓다라는 큰 장점을 갖고 있는 게 우리 몬타나 스포츠에서 어, 다양한 의류를 내 개성에 맞게, 내 입맛에 맞게 고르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요즘은 스키를 타는 데 있어서 안전장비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극대화가 된 게, 카빙 스키가 이제 보편화가 되면서 고속 계열의 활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내 몸에 더 적합한 protector의 관심도가 많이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먼저 찾게 되는 액세서리가 바로 헬멧과 고글 부분이 되겠죠. 보시다시피 다양한 라인업의 다양한 종류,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의 고글과 헬멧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헬멧 같은 경우는 특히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 심리적인 안정감과 만족도도 주지만 실제로도 안전사고가 발생이 됐을 때 내 머리를 제일 먼저 보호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헬멧은 이제 겨울 스키에 있어서는 필수품, 예, 필수품이다라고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다시피 우리 몬타나 스포츠는 주니어 제품에 있어서는 정말 진심인 샵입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들이 더 많은 스키의 체험을 할 수 있고 스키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라면은 몬타나 스포츠의 사장님께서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언제라도 스키를 탈 수 있도록 다양한 장비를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라인업의 주니어 장비들이 구축이 되어 있다. 요즘 특히 이 주니어 장비들을 보면 제가 항상 느끼는 게, 아빠가 타는 스키는 굉장히 화려하고 딱 봐도 이게 고급지고 상급의 제품처럼 보여지는데, 어린 친구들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아기자기한 맛들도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아, 나는 아빠 장비랑 똑같은 모양의 스키를 타고 싶어하는 아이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 주니어 제품에 많이 감탄을 하고 있는 게, 어른들의 제품과 디자인적인 차별성이 거의 없어요. 굉장히 이 주니어 스키에 있어서 큰 장점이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주니어 제품들을 우리 아이들이 원하는 제품 구성, 또 우리 샵 매니저님들이 추천해주는 구성에 맞게 세팅을 맞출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어린이들이 또 다양하게 골라서 입을 수 있는 주니어 의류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성장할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보통 좀 큰 사이즈를 많이 고르게 되는데, 어, 그러한 이제 주니어 제품, 의류 제품의 이제 특성에 대한 장점들도 우리 샵 매니저님들이 자세하게 안내를 해 주실 거라 어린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키의 완성은 패션이다 라고 하는데, 스키복과 별개로 내가 스키를 탈 때 어떤 구성으로 준비를 해서 다니느냐, 예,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장갑, 글러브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스키백 같은 경우는 또 스키장을 갈 때 있어서 굉장히 많은 물품들을 지니고 다니다 보니까 여러 종류의 스키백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 요즘 굉장히 관심사가 극대화가 되고 있는 게 발열 제품들입니다. 어, 추운 날씨에 스키를 타다 보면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담도 크고 추위의 환경에 있어서 스키 탈 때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많거든요. 요즘은 이런 발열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특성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몬타나 스포츠에서 내가 필요로 한 다양한 발열 제품들을 선택해 볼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입니다. 우리 몬타나 스포츠에서 준비한 총 여덟 대의 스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차량도 구매하기 전에 시승을 한번 해보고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처럼 우리 몬타나 스포츠가 업계에서는 굉장히 드문, 굉장히 파격적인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대여 형태로 스키를 임대를 하셔서 이제 단기간 이제 타보시면서 시승을 직접 해보시고, 그래서 아, 이 스키가 어떤 느낌이 있었고 어떤 부분이 있었구나를 기억하신 다음에 이제 스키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서포트가 될 수 있는 그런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앞서서 제가 간단하게 오늘 준비된 스키에 대해서 한번 음, 프리뷰 형태로 좀 제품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일단 소개해 드릴 제품은 로시뇰 히어로 마스터 에스티 제품입니다. 회전 반경 십삼 미터짜리를 갖고 있고 길이는 백육십오 사이즈, 예, 백육십오 센티미터 사이즈입니다. 포지션 격으로 놓고 보면은 월드컵 제품의 하나 아래 스펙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 각 브랜드마다 마스터 계열로 이제 라인업이 구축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있죠. 이 마스터 계열들이 보통 이제 어떤 느낌으로 보시면 되냐면은 이제 현역 선수가 아니고 이제 은퇴한 선수 또는 이제 코치, 또 기술계 인터 계열로 넘어온다면 이제 상위권에 있는 demonstrator나 레벨 쓰리급의 이제 플레이어들이 이제 기술 선수권 대회에서도 활용하시기도 좋고, 레이싱 코치라든지 은퇴 선수들이 이제 편하게 skiing을 할 수 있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위치적으로는 그러하지만은 히어로 마스터가 또 유독 굉장히 돋보이는 장점이 어떤 부분이 있냐면, 타신 분들의 느낌을 설명을 들었을 때는 월드컵 아래 포지션에 있지만은 생각보다 부담이 많이 가거나 버거운 느낌은 없다. 실제로 이 스키에 적용되어 있는 무게라든지 설계되어 있는 더비나 플레이트의 이 바인딩은 사실 월드컵 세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들었을 때 무게감은 굉장히 무거운 편이긴 하지만은 의외로 이런 게 운반 상태의 무게감 대비했을 때 스키의 강성은 월드컵보다는 좀 더 소프트한 느낌을 갖고 있다 보니까 조작의 편의는 부담스럽지가 않다라는 게 히어로 마스터 유저분들의 보편적인 어, 느낌을 이제 공유를 해주셨고요. 두 번째 스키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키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관심이 가는 스키고요. 일단 모델은 로시뇰 포르자 마스터 세븐티 모델인데요. 제가 요즘 추구하는 skiing이 어, 어떤 느낌을 강조하냐, 한 대의 스키로 여러 기술을 좀 구사하고 싶은 넓은 범용성을 제가 좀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플레이어 시절에는 short turn 경기는 회전 스키를 하고 long turn이나 종합 활강 경기는 대회전 스키로 저도 경기를 직접 했었지만은 요즘은 사실 귀찮은 거죠. <laughs> 한 대의 스키로 long turn도 하고 short turn도 하고 싶은 넓은 범용성을 찾고 있는데, 이 포르자 마스터가 갖고 있는 장점이 뭐냐면은 이 스키의 위치는 사실 회전성 올라운드인데 스키의 길이는 백칠십사 센티미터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백칠십이 넘는 스키의 길이임에도 불구하고 스키의 side cut, 팁이랑 허리 테일에 있는 side cut의 사이즈가 굉장히 오버사이즈 형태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스키를 타실 때 오버사이즈의 스펙이 갖다주는 장점이 어떤 게 있냐면은요, 빠른 턴 도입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실예로 여러분들께서 한 중급, 상급 정도 되는 경사면에서 long turn을 구사를 할 때 대회전 스키로 long turn을 구사를 하려면 사실 스피드를 많이 얻어서 턴 도입을 하셔야지 엣지가 도입이 시작이 되는데, 어, 이런 백칠십이 넘는 스키임에도 불구하고 long turn을 진입할 때 오버사이즈가 적용이 됐다라는 거는 그만큼 더 빠른 엣지에 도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녹여들어 있겠죠. 그래서 사실 제가 왜 기대를 하냐, 이 포르자 마스터가 적용되어 있는 플레이트는 마찬가지로 월드컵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고 월드컵 바인딩이 들어가 있지만은 이 플레이트의 구조적인 특성은 좀 더 편한 스키를 갖고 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즉 중급자 이상 분들도 올라운드의 스키로서 이 한 대의 스키만으로 강원도 용평이나 휘닉스파크 같은 넓은 스키장에서 long turn도 구사하고 short turn도 구사하고 이 한 대만으로 모든 걸 다 끝내겠다. 특히 카빙 계열로 나는 승부를 보겠다, 나는 오로지 카빙 턴만 추구합니다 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큰 recommend를 드릴 수 있는 제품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제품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시뇰 슈퍼비라지 아시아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일전에 제가 몬타나에서 처음 지급받았던 스키가 로시뇰 스키였고, 지금 앞서서 세 대 모두 다 로시뇰 스키였고, 그 당시에 탔던 로시뇰 스키와 물론 테크놀로지나 기술이 굉장히 진보를 했고 많은 업그레이드가 됐지만은 그전에는 저는 사실 로시뇰을 경험을 해본 적은 없었었거든요. 그 대신 일전에 겪었던 경험상에 이 로시뇰이라는 브랜드가 갖고 있었던 특색을 좀 강조를 하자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이 친구들의 양판형 버전들은 일반 회전 스키의 스펙과는 좀 결이 다르게 길이가 일, 이 센티미터씩 항상 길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뭐 뒤에 후술할 스키들 같은 경우에 회전 스키 같은 경우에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사이즈가 거의 규정화가 되어 있는 반면에 양판 버전들은 희한하게 백육십육이나 백육십칠 센티미터를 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일, 이 센티미터가 더 길다라는 거는 똑같은 십삼 미터의 회전 반경을 주지만 스키 길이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가 가져다주는 안정감이나 고속 활주의 안정감이나 어떤 조작성은 무게 대비의 묵직함을 가져다 줬던 그런 특장점들을 기억을 하고 있어요. 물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 스키의 소재에 적용되어 있는 테크놀로지는 전 대비 뭔가 굉장히 향상이 됐고, 그런 느낌은 제가 아직 타보진 못해서 어, 이 스키가 어떤 시승감을 갖다 줄진 저도 아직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로시뇰이라는 브랜드가 갖고 가고 있는 특색을 감안을 해본다면은 기존 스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에서 주는 느낌과는 또 다른, 또 다른 형태의 회전 스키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스키입니다. 저도 사실 제일 경험을 못 해봤고 또 제일 타보고 싶은 브랜드죠. 블리자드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시장에서 굉장히 핫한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블리자드 파이어버드 에스알씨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 이제 월드컵에서 아래 아래급의 이제 일반 양판형 버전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 위급의 에스알씨 레이스와는 차별점이 어떤 부분이냐면은 마찬가지 더비 플레이트의 구성이 조금 다르다. 사실 마커가 굉장히 여러 스키 브랜드에 적용이 되어서 조합이 되고 있는데, 자동차로 빗대 보면은 우리 비엠더블유가, 엔진은 비엠더블유가 만드는데 미션은 제트에프 미션을 쓰고 있죠. 그런 것처럼 스키판은 각 브랜드가 있고 바인딩은 또 별도의 고유 브랜드들을 이제 조합을 맞추는 구성들이 되게 많아요. 대표적으로 블리자드 스키, 벨클, 오가사카, 피셔도 마찬가지. 근데 피셔는 좀 라이센스 방식이라 이건 또 따로 얘기를 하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이 마커 바인딩에 피스톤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부분은 월드컵 시스템에 거의 준한다는 플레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 따라서 이 스키판의 소재 자체는 비교적 경쾌하고 가벼운 느낌을 줄 수 있을지라도 이 플레이트 구성이 가져다주는 무게감이나 안정성은 훨씬 더 극대화를 시켰다라는 부분이 이 블리자드 에스알씨의 장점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스키입니다. 블리자드의 썬더버드라는 제품인데요. 썬더버드 리미티드 제품. 어, 위치적으로는 회전성 올라운드 제품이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스키는 요 길이에서 좀 더 위쪽 사이즈의 길이를 선택도 할 수 있고요. 좀 더 짧은 사이즈도 고려할 수 있는 넓은 범용성을 추구하는 제품인데, 재밌는 거는 기존의 레이스 계열의 스키 대비했을 때 누구나 접목하기 쉬운 정설된 사면에서 누구나 즐겁게 탈 수 있는 스펙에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스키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저도 타본 스키는 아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제품이고, 대신 넓은 범용성을 추구하고 좀 더 접근성을 좀 쉽게 중급자분들 이상, 중급자 이하 이제 레벨 원을 따시기 전 혹은 레벨 원을 준비하고 혹은 레벨 원 정도의 수준, 초급 단계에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이 enjoy 목적, 관광 목적이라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재미지게 그냥 어, 나는 스키장 가서 내 장비를 편하게 다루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장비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은 플레이트 구조가 일단은 기존에 소개해드린 월드컵 시스템이 아닌 레일 바인딩이 되어 있다라는 게, 이게 단순히 소비자분들이 봤을 때 이게 좀 어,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시기보다는요, 조작의 편의성, 세팅의 차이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레일 바인딩이 갖고 가는 장점들이 어떤 게 있냐면 조작 자체가 훨씬 편하거든요. 무게감이 좀 덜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물론 뭐 무게감이 또 높았을 때 장점이 있다면은 조작이 좀 어렵지만은 안정감은 줄 수 있겠죠. 근데 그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또 늘어나는 부분이 있으니 어떻게 보면 훨씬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구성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입니다. 엘란의 프라임타임 오십오 모델이고요. 엘란 같은 경우도 사실 굉장히 저는 좋은 기억을 갖고 있는 브랜드였죠. 그전에는 이제 마케팅 일환으로 국내랑 이제 아시아 계열에 좀 더 최적화됐던 데모 시리즈를 출시했었던, 그래서 그 데모 시리즈를 굉장히 제가 적극 잘 활용을 해서 시합에서도 좋은 성적이 나왔었었고요. 이제 엘란이 갖고 가는 이제 스키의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저는 경쾌함과 빠른 도입, 그러니까 회전성이 굉장히 빠른 느낌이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대신 이제 시간이 또 많이 흐르다 보니 사실 저도 이제 최근에 엘란은 경험을 해본 적은 없지만은 사실 엘란 스키가 가져다주는 기대감은 제가 항상 생각했던 이상을 가져다 줬던 굉장히 가성비가 훌륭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스키의 스펙이나 위치적인 부분은 사실 레이스 계열에서 바로 아래 스펙에 있는 위치지만은 이 스펙 대비해 접근할 수 있는 가격은 굉장히 진입장벽이 좋다라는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넓은 범용성은 당연히 두루 갖고 가면서도 이 스펙이 가져다주는 위치적인, 그러니까 상급 제품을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이 엘란스키의 프라임타임이 갖고 갈 수 있는 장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인 설계는 마찬가지로 레이스 기반이긴 하지만은 월드컵 시스템이 들어가 있지는 않다라는 부분에서는 사실 조작의 편의를 좀 더 도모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들이 이 엘란이 갖고 있는 이 브랜드의 특성을 좀 더 극대화하려고 했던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일곱 번째 제품입니다. 벨클 레이스 타이거 에스씨 모델이고요. 사실 뭐 벨클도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성공한, 마케팅에 성공한 브랜드 중 하나죠. 이 에스씨라는 명칭이 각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일단은 벨클에서 설정된 에스씨라는 명칭은 슬라럼 카브라는 명칭을 적용을 시킨 겁니다. 기존의 에스엘 레이스 타이거 대비했을 때 조금 더 편한 조작감을 줄 수 있다라는 제품이고요. 사실 이 에스씨 제품은 이제 중급자분들도 충분히 스키를 즐길 수 있는 설계 구조를 갖고 있다. 따라서 벨클도 사실 이 스키 브랜드에 있어서는 경량화를 많이 추진하는 브랜드거든요. 저 역시도 이제 벨클도 당연히 예전에 skiing을 해봤을 때 항상 전통적으로 벨클은 무게감이 굉장히 경쾌했었어요. 가벼운 무게감에 비했을 때 스키의 안정성은 굉장히 또 좋았던 느낌을 기억을 하고요. 또 유독 반가울 수 있는 거는 제가 독일 브랜드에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스키에서도 몇 없는 독일 브랜드 중 하나죠, 벨클이. 그래서 이 독일 사람들이 만든 스키는 독일 자동차와 <laughs> 비슷한 느낌을 가져다 준다. 어, 어쩌면은 제가 일하고 있는 비엠더블유와 가장 근접한 모티브를 갖고 있는 브랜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제품입니다. 피셔의 알씨포 에스씨 모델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월드컵의 아래 아래 등급에 있는 양판형 버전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이 피셔도 정말 제가 옛날 어릴 적에는 경험을 해봤지만은 한동안 이 피셔를 경험한 부재 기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이 피셔 스키를 최근에 타보신 분들의 느낌을 좀 공유를 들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이 피셔라는 브랜드도 스키의 경량화에 굉장히 큰 핵심을 추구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의 같은 상급 스펙의 기준으로 비교를 보면은 스키판 순수의 무게는 이 피셔 알씨포 에스씨가 제일 가볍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 알씨포 에스씨가 가져다주는 skiing의 느낌이 이 가벼운 무게감만큼 얼만큼 더 경쾌한 skiing을 줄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저도 굉장히 호기심이 많이 가는 제품이고요. 아까도 다른 스키에서 설명을 드렸지만은 스키를 운반할 때의 무게감이라든지 실제로 스키를 탔을 때의 무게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이 피셔가 갖고 있는 고유의 특색의 느낌으로 경쾌한 skiing을 얼만큼 더 나를 백업을 해줄 수 있는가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저와 함께 우리 몬타나 스포츠에서 준비한 시승 스키 여덟 대에 대한 프리뷰 진행과 스키 장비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여덟 대의 스키를 직접 필드에 나가서 long turn의 고속 계열도 해볼 거고, short turn의 짧은 턴 구성도 해볼 거고, 또 무엇보다 여러 난이도에 따른 스키 느낌을 전달하고자 베이직 기술들도 구사를 해보면서 스키가 직접적으로 저한테 가져다주는 느낌이 어떤지를 한번 표현을 해볼 거고, 다음 영상의 컨셉부터는 제가 원래 또 구상하고 생각했던 계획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시승기처럼 조금 더 직설적이고 신랄한 비판과 함께 이 스키마다의 고유의 특성을 더 극대화를 하는 그런 표현을 굉장히 직관적으로 좀 해볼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스키를 구매를 염두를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더 내가 탔을 때 이런 느낌이겠구나 하는 부분을 좀 더 직관적으로 느끼실 수 있도록 상세한 시승 느낌을 전달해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